NCT 백이십칠이 달콤하고 매력적인 캐럴로 돌아왔습니다. 한겨울 추위를 따뜻하게 녹이는 이번 Be There For Me는 이십일일 오후 여섯 시에 발매되었습니다. 이 곡은 감미로운 윈터송으로 데뷔 이후 처음 선보이는 윈터송으로 이천이십삼 년 활동을 로맨틱하게 마무리했습니다. NCT 백이십칠은 이번 싱글을 통해 팬들에게 감미로운 러브레터를 전합니다. 포근한 보컬과 설레임 넘치는 메시지로 따뜻한 겨울 감성을 전달하며 편안하고 감미로운 음색으로 겨울의 아름다운 하모니를 완성했습니다. Be There For Me는 가스펠 오르간 멜로디와 리드미컬한 블루스 피아노, 브라스 사운드가 어우러진 알앤비 곡으로 달콤한 보컬과 중독성 있는 후렴구, 따뜻한 에너지가 돋보이는 편곡으로 NCT 백이십칠만의 겨울 감성을 담았습니다. 이번 윈터송으로 NCT 백이십칠은 팬들의 겨울을 포근하게 감싸주고 있습니다. 가사는 마치 편지처럼 상대에게 서울에서의 나만의 이야기를 전하며 상대가 도착하는 시간에 함께 하겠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NCT 백이십칠 포근한 보컬은 설렘 감성을 한층 높여 기쁨과 따스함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NCT 백이십칠이 이번 선물로 한겨울 추위가 로맨틱하고 달콤한 감성으로 가득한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